네, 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안성맞춤 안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상도형이랑 듀엣이 있어가지고 좀 푸른 계열로 같이 맞췄어요. 상도형 피셜로는 이제 푸른 바다와 푸른 하늘 해서 이렇게 하늘과 바다 표현을 해봤습니다. 아침에 양치? 네, 양치하고 자기 전에는 팬카페 보고 이제 많이 글을 읽고 이제 잠들죠. 보통 보면서 잠들어요. 음, 쉬는 날에 연습하거나 아니면은 뭐 팬분들하고 소통? 음. 제가 장사를 했었어가지고 아마 장사를 계속, 계속 하지 않았을까. 음. 많은 공주님들을 위해서 안성훈의 공주님, 뭐 존재의 이유이자 앞으로 제가 노래해야 될 이유, 그리고 또 제가 먹여 살려야 할 우리 후니애니 팬분들, 오늘도 사랑하고 내일도 우리 있는 힘껏 사랑해봐요. 사랑해요. 잘 자요. 음.